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 피디입니다. 어, 한 인생의 그런 길을 보면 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단박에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를 보면 알 수가 없어요. 지나온 과거를 봐야 됩니다. 어, 제가 이 살펴본 김문수 후보, 원래도 뭐 어느 정도 알았지만 이번에 이제 대선 관련해서 더 열심히 이렇게 파묘를 해보고 있는데요. 와, 정말 파도 파도 아름다운 이야기만 나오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어? 와, 이런 후보를, 이런 정치인을 그동안 대한민국이 몰랐다라는 거죠. 경기도 일부에서만 알고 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분입니다. 그야말로 완전체라는 말이 있잖아요. 완전체가 아닌가 싶은, 싶은데 능력도 출중하잖아요. 뭐 그 능력 이야기는 일단 놔두고요. 집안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이분의 이야기를 한 번에 다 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너무 많아서 장대한 대하 드라마입니다. 원래 이제 박경리 선생의 토지 같은 그런 대하 드라마는 책 편수가 도대체 몇 권입니까? 수십 권 아닙니까? 그것처럼 김문수라는 한 인간의 이야기를 하자면요, 어, 잘라서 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도 많아서 그렇습니다. 너무도 많았어. 누구처럼 이미지가 조금 좋은 그거 갖고 뭐 대선 후보 만들려는 것하고 완전히 다르고, 누구처럼 포퓰리즘, 한국의 차베스처럼 행동해가지고 대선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되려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 어, 김문수라고 하는 인물을 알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어떤 사진이 지금 인터넷 공간에 많이 나와 있지만요. 이때가 서울시장 어, 질 수밖에 없는 그 선거, 지방선거 때 서울시장 후보로 나갔을 때죠. 가족과 함께 출정식 나선 김문수. 김문수 후보는요, 어, 부인 설난영 여사와 함께 노동운동의 동지끼리 결혼을 했었죠. 두 사람 다 전설입니다. 노동운동의 전설. 여성으로서 초대 에, 그 뭐 노조위원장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노동 뭐 중요 간부도 역임했던 설난영 여사, 이분도 전설이라 그러더라고요. 김문수 후보는 뭐 당연히 전설이고, 학생운동의 전설, 노동운동의 전설, 민주화운동의 전설 중에 한 명이죠. 그래서 민주화 보상금을 수령하는 것을 거부했다. 받을 수 있는 돈을 안 받은 겁니다. 내가 어? 돈 받으려고 그런 일 한 게 아니다. 내가 좋아서 했던 거다. 이런 식이죠. 어, 자, 이런 이야기도 흔치 않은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금 민주당 쪽에 있는 그 운동권 출신들은 그거 다 받아 먹었다라고 보거든요. 그나마 받지 않은 사람이 장기표 선생, 전부 이쪽으로 전향해서 우파로 온 사람들이에요. 김동길 박사 마찬가지잖아요. 그리고 김영환 충북도지사, 이분도 지금 어, 우파로 지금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성한 사람, 깨인 사람들이 우파로 온 사람들 중에 진짜 백이 이제 민주화 운동 투사들이 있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좌진영에 있는 저 민주화 운동했다는 사람들은요, 저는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어, 자기 에, 호의호식을 위해서 민주화 운동을 했을 것이다라고 보는 어, 그런 생각도 언제부턴가 하게 됐어요. 지금 하는 걸 보면 그래. 오히려 그들이 정권을 잡으면은 더 부정부패가 더 심하잖아요. 그런 사건이 더 많이 터지잖아요. 이런 걸 보더라도 어, 뭐 돈에, 예, 그리고 높은 자리에 대한 어떤 명예욕, 권력욕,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미투도 터졌다면 그 동네 아닙니까? 이런 걸 보더라도 결코 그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민주화 운동을 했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정황이 그렇잖아요. 근데 김문수 이분은 진짜 백이거든요. 민주화 운동을 정말 에프엠대로 했고, 어, 본인의 이야기로는 어, 혁명을 꿈꿨다라고 하더군요. 어, 세상을 확 이렇게 뒤집어 엎어, 엎어서 정말 완벽한 대한민국이 지상 어, 낙원이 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꿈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구소련이 해체되고 본인이 민중당을 창당해서 정치 실험을 했는데 실패했잖아요. 이재오, 어, 그리고 장기표, 그리고 이우재 이런 분들과 함께 거물들 아닙니까 전부. 단 한 석도 못 만들었죠, 총선에서. 그러고 나서 뭐 여러 가지 각성이 왔었죠. 깨달음이 있었고, 그래서 자신이 가는 이 혁명가의 길, 사실 사회주의 사상을 갖고 혁명을 하려 했거든요. 그것이 맞지 않다라는 걸 어느 순간 깨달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완전히 이제 입장이 우파로 전향이 되면서 이제 이 보수 쪽으로 넘어와서 이제 국회의원이 되면서 이제 완전히 새로운 김문수가 시작됐던 거죠. 자, 그런 김문수입니다. 이분이 근데 가족을 보게 되면요, 너무도 단출해요. 딸이 딱 한 명이 있다 그래요. 딸이 한 명. 그리고 사위, 사위하고 딸 관계가 서로 아주 사랑하는 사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에, 사회복지사라 그러죠. 어, 사회복지사끼리 만나서 결혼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회복지사가 높은 고임금이 아니잖아요. 어, 그야말로 뭐 아주 기, 기초적인 생활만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거든. 그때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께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어, 어떻게 보면 눈물 나는 이야기들이 많, 많더라고요. 이분은 그 걸어왔던 길 전체가 그렇습니다. 일단 사진 조금 보고 가겠습니다. 결혼도 말이죠. 예, 여기 하객도 없었대요. 하객이라고 하는 것은 전투경찰 기동대들이 주변에 쫙 깔려 있었다. 이 두 사람이 다 위험인물이었거든요. 수배받는 김문수. 그리고 이 설난영 여사도 노동운동가였기 때문에 전부 경찰의 입장에서는 그 당시에 에, 뭐 초경계 대상 이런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여기도 어, 교, 교회 관련 시설에서 무리, 뭐 그냥 돈 들지 않는 하객도 거의 없는 상태에서 결혼을 했던 어, 김문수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경북 영천 임고면의 한 촌락에서 태어났고요. 어, 여기서 어릴 적부터 이 한학을 공부했더라고요. 어, 빛바랜 양반 동네로 유교의 역사와 문화가 서려 있는 곳 바로 영천인데요. 영천하면 그 가장 유명한 분이 한 분이 있죠. 바로 포은 정몽주 선생의 에, 고향이죠.
자, 마을의 유일한 교육기관도 서당이었고 김문수 역시 초등학교 내내 서당을 다니며 사서삼경 명심보감을 배웠다. 요 뒤에 글을 읽어보면요. 여기서 끝인 게 아니고 진짜 아예 사서삼경을 공부를 아주 제대로 했더군요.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올곧은 어떤 그런 마음을 가졌던 데는 이런 한학 공부가 아마 영향을 줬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신을 보면요. 포은 정몽주의 맥을 잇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정몽주 하면 누굽니까? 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어, 충신불사 이군을 외쳤던 분 아닙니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런 사진도 있었고요. 이때 당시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어, 이 꽃으로 이렇게 장식된 이 가슴이 되는 꽃도 말이죠. 어, 하객들 중에는 단 사람이 거의 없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김문수 후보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런 사진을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에, 도지사 시절에 자신의 신분을 감추고 어, 택시 기사 생활도 해봤잖아요. 어, 직접 어떤 광역교통망을 이렇게 구축하기 위해서 어, 실체적으로 어, 수도권, 특히 경기도와 서울 사이에 이 교통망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무려 약 사천 시간 가까운 어, 기사 생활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후에 수도권 그 광역교통망에 대한 얼개가 잡히고 기본 설계가 나오는 그 밑, 밑작업을 김문수 후보가 했다는 이야기죠. 정말 엄청난 <laughs> 이야기입니다, 이분. 에, 그 결혼 이야기는 제가 해드렸고요. 자, 이런 분이 지금 대선 후보가 지금 된 거죠. 자, 여기서 말이죠. 어, 제가 이 김문수 후보 이제 가족사 가운데 에, 김문수 후보의 강연 이야기를 먼저 어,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강연. 그 강연에서 김문수 후보가 어떤 어, 말을 했는지 한번 읽어드릴게요. 짤막합니다. 음, 자, 먼저 이러, 요 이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주택이 없어서 결혼하기 어렵다는 청년들의 질문에 제가 월세방에 살 때가 가장 행복했었다. 어, 월세방에 살면서 딸을 하나 낳았는데 추워서 애기 손이 다 얼었고 화장실이 없어서 집에 요강을 놓고 살았다. 요강도 얼었었다. 어, 그래도 월세방에 살면서 국회의원도 하고 경기도지사도 하고 서울시장 후보까지 나왔다. 주택이 없다는 것이 우리의 사랑을 막을 수 없다. 요게 서울시장 후보 나올 때 그때 이야기입니다. 길거리에서도 사랑이 있으면 살, 살 수 있다. 좋은 남자 있으면 무조건 결혼하라. 내가 이렇게 말하면 욕먹는다. 그러나 이거 진심이다. 이런 말을 했던 그 내용인데요. 요게 뉴스화 됐었습니다. 그 당시 이제 김문수 후보의 강연 내용, 어, 요지 중에 한 부분을 발췌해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십만 원도 없이 결혼했다. 드레스, 사진사, 어, 꽃사지도 없었다. 꽃사지 아시죠? 여기 이제 가슴에 다는 꽃, 그걸 말합니다. 교회의 교육장에서 결혼했고 우리는 밥도 안 먹었다. 우리는 그냥 그러고 살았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사랑을 막을 수는 없었다. 내가 이런 말 하면 우리 부인이 설난영 여사가 절대 젊은이들한테 그, 가서 그런 이야기 하지 마라. 표 다 떨어진다. 완전히 정신 나간 꼰대로 취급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나는 표가 떨어져도 거짓말을 못한다. 내 딸이 가톨릭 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했는데 현직 경기도지사 할 때 좋은 혼처가 많이 나왔다. 그런데 자기 학교 사회복지사 친구를 남편감으로 데리고 왔다. 그래서 내가 사위감에게 사랑하느냐고 물었다. 그랬더니 사랑한다고 해서 결혼하라고 했다. 내 아내가 옆에 있다가 이 영감이 미쳤나? 사회복지사 둘이 만나면 바로 기초생활수급 대상자가 될 텐데 어떡하냐? 딸은 어떡하냐? 라고 하길래 당신이 사는 거요? 자기 인생은 자기가 사는 거지. 당신이 왜 옆에서 자꾸 잔소리를 하요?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내 딸이 결혼 안 한다는 것보다 결혼한다는 것이 기쁩니다. 어렵지만 애도 둘 낳고 어찌어찌 잘 살고 있다. 나는 그 모습을 보고 기분이 좋아요. 나는 내 사위를 사랑해요. 돈 못 번다고 우리 사위를 절대로 낮게 평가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나를 볼 때 또라이로 볼 것이다. 판사 등 잘 나가는 사람들의 혼처가 많이 들어왔지만 그러나 나는 내 딸이 선택한 것이 가장 잘한 선택이고 내 딸이 결정한 것이 내 딸에게 가장 행복한 선택이라고 생각한다. 돈이 아니다. 집이 아니다. 지금 박수는 치지만 여러분은 그렇게 못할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이 인간의 참다운 행복을 가져다 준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와, 이것만 해도 정말 <laughs> 충격적인 내용 아닙니까? 어? 그 경기도지사 시절에 뭐 좋은 혼처가 뭐 어디 판사 거기, 거기뿐이겠습니까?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런데 딸이 선택한 것을 격려해주고 어, 흔쾌히 에, 결혼하라고 말하는 아버지 김문수. 자, 요 관련한 이야기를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어, 이런 게 있습니다. 어, 그때 당시 설령, 설난영 여사의 반응이 일반적인 어, 부모의 마음이겠죠. 사회복지사 둘이 결혼하면 굶어 죽겠다는 거냐라고 말리는 게 보통은 어, 일반적 현상입니다. 에, 그런데 김문수 당시 이제 경기도지사는 사랑이 중요하다, 이걸 외쳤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요, 심지어 도지사 딸의 결혼식인데 논란을 빚을까봐 아무한테도 안 올렸, 안 알렸다라는 거죠. 아무한테도. 그리고 경기도 여주의 동네 식당에서 극비리에 초미니 결혼식을 올렸다라고 합니다. 초미니 결혼식. 그러면서 본인도 한평생 반려자이자 정치적 동반자인 설난영 여사 하나만 바라보고 사는 인물입니다. 이재명과 너무도 대조적 아닙니까? 너무도 대조적입니다.
여기에 이제 기사화 됐었는데요. 이천십일 년 머니투데이 중앙일보라고 하는 언론에서 오월 삼십일, 이천십일 년이면 벌써 십사 년 전이네요. 그 기사 짤막한 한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김문수 경기지사의 외동딸 동주씨가 이십구 일 경기도 여주의 한 식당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이 당시 외동딸 동주씨가 이십구 세였군요. 지금은 사십 세가 되었겠는, 되었겠는데요. 어, 십, 사십 세도 넘었네요. 사십 대 초반이 됐군요. 자, 신랑은 동주씨와 캠퍼스 커플 카톨릭대 사회복지학과로 둘 다 사회복지사인 것으로 알려졌다. 결혼식은 친지만 참석한 가운데 치러졌다고 한다. 에, 김문수 지사는 정치권과 경기도청 관계자들에게 알리지도 않았다라고 한다. 에, 김 지사는 전날까지도 딸을 혼례시키느냐는 기자 질문에 대해 그런 일 없다고 잡아떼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그는 필리핀에서 투자 유치 활동을 벌이던 중이었다라고 하지요. 에, 친지 외에는요, 정몽준 전 한나라당 대표가 유일한 참석자였다라고 합니다. 김 지사 측에서는 초청 안 했는데 신랑 집안이 정 전 대표의 옛 지역구인 울산 동구에 있었은지 어떻게 알고 참석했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신랑이 정몽준 전 한나라당 대표 현 어, 현대중공업 어, 여기 회장과 어, 그 연관이 있는 집안이었던 모양입니다. 그 집안 자체는 아닌데 어쨌거나 거기에서 알 수 있는 그런 관계로 정몽준 이 초청도 안 했는데 이렇게 떡하니 나타났다 이런 이야기죠. 어, 정말 어, 하나같이 이분의 이야기는 이게 다가 아니고요. 너무도 많습니다. 너무도 많아. 자, 이런 사람을 저들이 김문순대 하나로 박살낼 수 있겠습니까? 음? 어, 그야말로 이제 이재명은 어, 고양이 앞에 생선입니다. 아, 쥐입니다. 쥐. 고양이 앞에 쥐. 에, 김문수 후보가 왜 제가 누리피디가 그토록 이재명 잡는 데 있어서는 김문수 후보가 사실 최강이고 유일한 어, 천적이다라는 말을 그렇게 자주 했는지 이해하시죠? 이재명과 너무도 비교되기 때문에 그래요. 비교를 시켜보면은 모든 면에서 김문수 후보가 우월합니다. 네, 모든 면에서. 그동안 김문수 후보는 언론으로부터 홍보를 받지 않았던 것뿐이에요. 그게 딱 하나 유일한 약점이었지 모든 것은 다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